안녕하세요, 딸입니다. 이번에는 자동 옷 입히기라는 신기한 회로인가? 아무튼 건축 강좌를 가져왔는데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여기다가 모자를 넣고 중간에는 옆에는 이걸 넣고요. 여기는 바지, 그리고 위쪽에는 신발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전 지금 아무것도 안 입었죠? 짠. 대박 신기하죠? 자, 요렇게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아무 블록이나 놔두시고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반쯤 완성된 겁니다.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발사기를 다 놔두시고요. 울타리 쪽으로 다 놔주세요. 이것도 이렇게 해서 울타리 쪽으로 구멍이 다 오게 다 해주신 다음 중간에는 요거 모자, 오른쪽에는 상의, 왼쪽에는 하의, 위쪽에는 신발을 넣어주고 발판을 설치해서 자, 이제 다 넣어주시고 발판을 밟으시면은 짠! 자, 이렇게 건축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 <clears throat> 하겠습니다.
문을 뚫어요?
자, 이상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
아, 지훈이요? 형이 지훈 터는 거야?